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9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40분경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소식은 없었지만 어제 재입고가 많이 들어왔다고 해서 건담베이스 용산 아이파크점에 구경하러 왔습니다. 신제품 매대부터 가보면 최근 발매된 신제품 위주로 진열되어 있는데요.
로자나 쳐도 사긴 해야 되나?
30미니 판타지, 리베르, 로잔 아처가 많이 남아있고 건배한정 RG 각건담 하이퍼모드, 거의 30미니 판타지 제품들 위주로 진열되어 있습니다.
휘나키오.
매대 위에 새로 나온 QMSV 미니 샤아 전용기도 전시되어 있는데 이것도 오늘 하나 사볼까 합니다.
주보크랑 빨간 백식 빼고 딴 건 아무거나 나와도
신제품 매대 뒤에는 아머드 코어 무기 세트나 스코프독 터보 커스텀, HG 바이스리터도 보이고 포케프라 신제품도 다수 진열되어 있고요.
또 바이스리터 새로 나온 어?
건프라군 키링 중에는 뉴 건담과 에어리얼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매대 위에 건배 한정 각건담 하이퍼모드와 MG 비다르, HG 사이코 건담 마크2의 샘플도 전시되어 있는데 오늘 신상품 및 수량 제한 상품 안내판을 보니까 벌써 털려 있었고요.
8만원. 오, 이런 게 있었구나. 복수의 레퀴엠 건담 EX가 있네.
역시 요즘 건프라 기근 시대에 귀해 보이는 친구들이 이미 품절되어 있습니다.
사마쿠. 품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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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절.
매대 옆에 기동전사 건담 지크악스 건프라 제품 전시도 되어 있고요. 5월 일본 현지에서 발매 예정인 HG 붉은 건담, 지크악스는 국내에도 들어왔으니까 패스하고 군경자쿠도 국내에 빠르면 다음 주쯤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오사카 여행 갔다가 보고 온 HG 자쿠2 지크악스 버전, HG 하얀 건담 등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발매 전에 구입해온 제 군경자쿠 리뷰도 잘 부탁드리고요. 이제 MG 코너부터 살펴보면 건담 시드나 건담 더블오 시리즈 제품들이 먼저 보이고요. 런처 소드 스트라이크는 간간히 보이던데 오늘도 소량 진열되어 있네요. 더블오 건담 전시장 위에 MG 바체를 프라봉으로 퍼지해 놓은 모습도 상당히 멋졌습니다. 버카 제품들 사자비, 윙, 윙제로, 내러티브 C팩, 뉴건담 등 종류가 다양하고요. 안쪽에는 빅토리 건담 버카나 유니콘과 벤시, 신한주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MG 퍼건 2.0 G3 컬러와 유니콘 스크린 이미지 버전, 건배한정 퍼건과 퍼펙트 스트라이크도 보이고요. 건배한정 퍼펙트 스트라이크는 그랜드 슬램까지 들어있어서 언젠가 한 번쯤 만들어보고 싶네요. AG 노멀2, 마스터 건담, 기동전기 건담 W 제품들도 진열되어 있고요. RG 코너에는 에피온, 아스트레이 레드, 프리덤과 함께 건배한정 각건담 하이퍼 모드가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확실히 코팅 키트이라 이거 광빨이 이쁠 것 같긴 한데 다이아 등급 쿠폰을 써도 부담스러운 가격인지라 일단 구매를 보류하고 있습니다. SD 건담 코너에는 후쿠오카 사자비, 유니콘 디스트로이 모드, 윙제로, 건프라군 정도만 보이고요. 뒤쪽에 SD 월드 히어로즈 제품군이 보이는데 이게 박스만 보면 상당히 화려해 보이는 키트이지만 샘플 전시대에 있는 실물을 확인해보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DCS도 캘리번, 마리덤 정도만 보이고요.
오랜만에 HG가 많이 보이는데 HG 시난주, 보리노크 사만 백식과 제타 건담의 모습도 보이고요. 역시 HG 백식은 건배한정 코팅판이 취향입니다. 볼 때마다 느끼지만 트랜잠은 클리어 제품을 위한 설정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철혈 코너에는 일반 발바토스와 건배한정 메탈릭 글로스 버전이 보이고 어스트레이 레드 드래곤 옆으로 건배한정 제타 건담 3호기도 보이는데 이것도 개인적으로 취향인 컬러입니다. 빌드 코너에는 옵션 파츠 외에는 건담이 없는 상황이고요. 오리진 퍼건이 좀 들어왔다 싶었는데 역시나 몇 초 후에 싹 다 없어졌습니다. 그 옆에는 F91이나 윙건담 제로가 진열되어 있네요. 수성의 마녀 코너에는 오랜만에 입고된 에어리얼도 보이고 옆에 G셀프 퍼펙트 팩도 보이는데 제조년월이 24년 8월인 거 봐서는 어디 묵혀둔 게 아닐까 싶네요. 하로도 또 갑자기 많이 보인다 싶었는데 이 제품들은 또 2018년 4월에 제조된 제품들이었습니다. 시드 코너에는 인기 기체들 위주로 진열되어 있고요. 시드 프리덤 코너에 오랜만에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루나마리아도 보이고 종류를 제법 다양하게 비치해놨습니다. 이번에 오사카 팝업 갔었을 때 리서클레이션 버전 라리덤을 사고 싶었는데 역시나 첫날 품절이어서 아쉬웠습니다.
색깔이 이쁘다.
블랙나이트 스쿼드 루드라도 이거 언젠가 귀해지는 날이 올까요? 샘플 전시대에 용배 직원분이 도색한 블랙 카롤라도 상당히 멋졌습니다. 미래로봇 달타니어스를 보니까 어릴 적 추억이 돋는데 이게 또 SMP라 구입하고 싶지는 않네요.
추억 돋네.
여전히 가이킹은 자리를 잘 지키고 있고요. 메로혼, 로보톤 제품들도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건배한정 코너 그래도 여러가지 제품들이 보이는데 빌드 시리즈인 더블오 다이버 트랜잠 클리어도 상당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요. 짐 1, 2, 3 세트도 보이고 지크미키님께서 MG 시난주 메카니컬 클리어 버전도 추천해 주셨고요. RG 각건담 하이퍼모드를 보니까 또 마음이 흔들리긴 했는데 이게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서 마음을 다시 잡아봤습니다. 얼마 전에 실버 프리덤 2.0도 들어왔었다고 하던데 이것도 아쉽네요. PG 코너에는 메가 사이즈 제품과 디스트로이 건담도 보이고 오랜만에 PG 엑시아도 보이는데 이거는 LED 세트를 따로 본지가 하도 오래된 것 같기도 합니다. 구석에는 어스트레이와 스트라이크 루즈도 보이네요. 피규어 코너도 구경하러 왔고요. 역시나 애니메이션을 모르니까 태반이 모르는 제품들이다 보니 그나마 아는 제품들의 눈길이 갔습니다. 가챠 코너도 방문해 봤고요. 딱히 뭐 크게 땡기는 친구들은 안 보여서 패스합니다.
땡기는 건 없네. 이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랜만에 또 키오스크가 켜져 있길래 드래곤볼 제일복권도 두 번 도전해 봤고요.
한 판만 해볼까? 아씨, 더럽게 비싸. 26,000원이야. 아우, 저 하나만 골라주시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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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한 달에 두 개 주는 쿠폰을 써야 돼서 오늘은 그동안 만들어보고 싶었던 MG 퍼건 2.0 G3 컬러를 하나 집어서 결제하러 가봤고요.
QMSV 샤아
계산대 뒤에 무슨 판다 버전 QMSB 3덤이 있던데 가격이 세던데 이게 어떤 건지 궁금하긴 했습니다. 이렇게 결제를 마쳤고요.
힘들었다.
개인적으로 다른 매장 재고 상황도 좀 궁금해서 신도림 조이하비도 들러봤는데요. 확실히 이번 주에 입고가 없다고 공지가 떴었던지라 건프라 재고가 별로 없는 상황이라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매장 방문 영상 마치고요. 이제 언박싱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구입해온 제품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MG 퍼스트 건담 2.0 G3 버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또 G3 컬러 버전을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했는데 컬러감이 확실히 이 회색 톤 들어간 게 개인적으로 <laughs> 상당히 이뻐가지고 언젠가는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었고, 지금 3.0까지 나왔는데 3.0보다 뭐 또 2.0이 또 좋다 이런 의견들도 있어서 3.0은 RG 베이스 그 건담 그걸로 또 체험을 해보기도 했고 이 제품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바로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바로 파란색 쉴드, 노란색 이 조준경이랑 쉴드 십자가랑 고감 부분 이것도 보이고요. 멀티 컬러로 구성된 A parts runner가 들어있네요. 다음에 눈 부분 스티커 하고 뒤에 마킹 실도 있고 또 철퇴 사슬도 들어있네요. 바주카를 구성하는 parts, 빔 라이플 parts 이런 것도 보이고, 뒤에는 역시 흰색 쉴드와 헤드 부분 장갑, 그리고 아무로레이의 피규어도 보입니다. 세 번째 뭉치에는 이거 뭐야? 이 건식 데칼인가 설마? 습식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있나? 관절 파츠 구성하는 회색 러너랑 외장 파츠 덮는 흰색 러너 이렇게 들어있고요. 다음에도 흰색 외장 파츠 러너, 관절 프레임 구성하는 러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내부 프레임이 그렇게까지 막 쪼개놓고 이런 거 같지는 않아가지고 적당한 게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클리어 파츠도 들어있는데 뭐지? 이게 스탠드인가? 이 듀얼 아이 부분도 보이고 희한한 파츠들이 들어있네요. 이 V는 뭐지 이거? 다음에 이 폴리캡 같이 생긴 파츠 이것도 보이고, 뒤에는 이 가슴 흉부 파츠, 흰색 외장장갑 파츠가 보입니다. 마지막 러너가 이게 빔사벨 이펙트도 들어있고, 역시 내부 프레임을 구성하는 파츠가 두 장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도 역시 박스 아트와 동일한 이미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상세한 설명, 제원 정보 이런 거 나와 있고, 부품 구성도 이 또 조립하는 목차가 크게 나와 있네요. 이게 건식 데칼이 맞나 보네. 건식 데칼 진짜 오래간만인데 이런 점도 또 신기하네요. 코어 파이터부터 만들고 바디 만들고 머리, 팔, 중간에는 이렇게 제품에 대한 설명 이런 것도 나와 있네요.
다리 완성, 허리, 합체, 무장, 우장. 이 마지막 장에는 시리얼을 붙이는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또 설명서 뒷면에는 완성된 이미지. 상당히 이쁘네요. MG를 제가 1년에 하나 만들지만 올해 벌써 두 개를 만들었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힐링하면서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싶습니다. 이렇게 MG 퍼건 2.0 G-3 컬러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사온 게, 이게 드래곤볼 <laughs> 이치반 쿠지 두 개였는데 <laughs> 첫 번째 H상 이미지 보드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유년 시절의 손오공이랑 부루마, 도마뱀 같은 거에 매달려서 이제 가는 요런 이미지, 전 16종이었는데 하나 골라봤고요. 두 번째는 2상 아크릴 스탠드 같은데 24종, 전 24종이라 랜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아무거나 하나 집어와 봤고요. 화요일날 하는 라이브 때 한번 뜯어볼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건담 컨버지 SEED FREEDOM 리바이브 버전 마이티 프리덤 건담 요거 제품이 나와가지고 사봤고요. 이게 또 일본에서 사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사오고 결국 국내에서 사게 됐는데 이거 실제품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다가 우연히 또 샘플을 <laughs> 확인하게 된 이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이게 펄 코팅이 돼서 그런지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요거 하나 같이 구입해 왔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인 QMSV MINI 샤아 전용기. 가운데 백식이랑 즈고크, 자쿠도 나와 있는데 이게 전 6종에 시크릿 2종이 포함된 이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 전시된 샘플 보니까 일반적으로 나온 이 친구들이 멀쩡해 보이고 요 메탈릭 즈고크나 요 빨간 백식은 별로 안 이뻐 보여가지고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일반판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시크릿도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차라리 오히려 그냥 일반적인 애들이 나오는 게 낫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것도 라이브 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건담베이스 다녀온 영상과 구입해온 제품들 소개해봤는데요. 이번 주에 건프라 신제품 입고가 없었지만 반다이몰이나 건담베이스에만 이 기존 재입고가 이루어진 상황이다 보니 다른 채널 <laughs> 영상에 나온 그 창고에 쌓아두고 재고를 관리한다는 말이 진짜였나 싶을 정도로 이게 좀 아쉬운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이제 곧 5월 어린이날 이벤트도 앞두고 있어서 그래도 다양한 제품들의 재입고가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거를 이렇게 뜯어주셔가지고.
펄 코팅처럼 들어갔네.
오, 이건 사야겠다. 임탈모아 라리덤.
그런 것 같아요. 도색은 깔끔하게 이쁘게 잘 되긴 했네. 색깔로.
이건 패스.